여러분 안녕하세요. 활력 충전 건강체조! 이번 시간에는 실내에서도 하실 수 있는 유산소 운동 준비했습니다. 제자리 걷기를 기본으로 다양한 응용 동작이 추가되어 있어서 저희와 함께라면 실내에서도 충분히 재밌게 유산소 운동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저희와 함께 땀 좀 내러 가보실까요? 다 같이 출발! 네, 실내에서도 하실 수 있는 유산소 운동 지금부터 저희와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체조는요, 제자리 걸음을 기본으로 하고 있고요. 동작을 크게 하실수록 운동 효과는 더욱 좋아집니다만 여러분의 체력이나 컨디션에 따라서 운동 강도는 조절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번 체조의 횟수를 2세트, 3세트씩 늘려가신다면 심폐기능 향상에는 더욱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세트 수는 여러분의 체력을 고려해서 선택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첫 번째 동작입니다. 첫 번째 동작은 파워 워킹입니다. 자, 제자리에서 걸어주시는데요. 이때 팔과 다리를 크게 움직여 주십니다. 팔은 팔꿈치가 어깨 높이까지 오실 수 있도록 앞뒤로 크게 움직여 주시고, 다리는 허리선까지 오실 수 있도록 무릎을 힘차게 위로 올려주신다는 느낌으로 걸어주세요. 그만. 자, 파워 워킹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팔 크게, 둘, 둘, 다리는 높이, 일곱, 여덟. 다음 동작은요, 파워 워킹과 동일한 스텝을 밟아주시고 상체는 어깨를 쭉 펴셨다가 그대로 모아주십니다. 함께 해볼까요? 가슴을 충분히 펴셨다가 모아주시고, 충분히 펴셨다가 모아주시고. 자, 스텝과 함께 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세 번째 동작은요. 무릎을 위로 올려주시고 내립니다. 올리고 내리고 이때 손은 위에서 아래로 내리시면서 무릎에 닿아주시고 다시 올리시고 반대쪽 똑같이 리듬감 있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연결해서 함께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 동작은 팔을 최대한 높게 올렸다가 무릎을 최대한 높게 올리시면서 만났다가 다시 제자리 만나고 제자리. 동작을 크게 하실수록 운동 효과는 좋아집니다. 자, 이어서 하는 동작은요. 양손을 머리 뒤로 깍지를 끼셔도 좋고 깍지가 힘드시다면 양손을 귀 뒤에 갖다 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아까와 동일한 스텝으로 무릎을 들면서 반대쪽 팔꿈치가 마주한다는 느낌으로 가지고 오시고 반대쪽 똑같이. 자, 이때 허리를 너무 많이 숙인다는 느낌보다는 무릎을 높게 올린다는 느낌으로 무릎을 많이 올려주시는 게 포인트입니다. 허리는 많이 굽히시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팔꿈치를 반대쪽 무릎과 함께 닿는다는 느낌으로 트위스트. 자, 빠르게 진행해 볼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음 동작은 발을 뒤쪽으로 차주시는데요. 제기차기 하듯이 뒤쪽으로 가볍게 차볼게요.
자, 이때 양손은 어깨선 정도에 올려주시고 차시는 발을 터치, 반대쪽도 터치, 시선도 따라가 볼까요? 터치, 터치, 터치. 자, 리듬감 있게 가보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다음 동작은 스텝이 사이드 스텝 밟아주시고 반대쪽 옆을 터치, 다시 터치, 제자리, 옆에 제자리. 자, 이때 사이드 스텝 밟으시면서 동시에 박수, 발이 돌아오면서 양손을 넓게, 반대쪽 사이드 스텝 밟으면서 박수, 양손 넓게 돌아옵니다. 자, 리듬감 있게 빠르게 진행해 볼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어지는 동작은 스텝은 똑같이 사이드 스텝입니다. 그리고 양손을 모아서 팔을 쭉 뻗어주시면 돼요. 다시 제자리. 손과 발이 최대한 멀어질 수 있도록 최대한 늘려준다는 느낌으로. 좋아요. 시선 손 따라가시고 제자리, 따라가시고 제자리. 자, 연결해서 해보겠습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다음 동작은 앞으로 발을 힘차게 차주시면 되는데요.
자, 한 발을 디뎌주시고 그대로 발을 차줍니다. 돌아오시고 다시 발 디디시고 발 차주시고 돌아옵니다. 자, 반대로 진행해 볼게요. 발 디뎌주시고 차주시고 돌아오고 한 번 더 디디고 차고 돌아오고. 자, 다리를 차주실 때 골반 높이까지 차주시면 좋고요. 힘드신 분들은 아래로 차주셔도 무방합니다. 자, 팔도 크게 한번 가볼까요? 좋습니다. 자, 이제 반대발 한번 가볼게요. 자, 반대발. 둘. 자, 골반 높이보다 더 높게 올리실 수 있는 분들은 높게, 팔 동작도 크게, 다리의 높이를 높게 해주실수록 운동 효과는 더욱 커집니다. 자, 이어지는 동작은요, 가볍게 뛰어주시는데요. 한 발 두 번 디뎌주시고 두 번 디디면서 가볍게 뛰어줍니다. 자, 이때 손을 위에서 털고 아래에서 손목을 털어주실게요. 가볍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마지막 마무리 동작은요, 제자리 걸음 하시면서 양손을 위로 올리셨다가 그대로 내려주시는데요. 함께 해볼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때 호흡은 들이쉬고 내쉬고 호흡을 정리해볼게요. 들이쉬고 내쉬고.
자, 여러분 어떠셨나요? 땀이 좀 나셨나요? 일주일에 3번은 숨이 약간 찰 정도의 강도로 운동을 주기적으로 해주시는 게 심폐기능 향상에 도움을 줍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실내에서도 하실 수 있는 유산소 운동 일주일에 3번 잊지 말아주세요. 다음 이 시간에도 유익하고 재밌는 체조로 찾아뵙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